세금으로 집값 안 잡겠다. 이재명 정부의 핵심 약속 과연 지킬 수 있을까요? 이재명 대통령은 후보 시절부터 말했습니다. 징벌적 세금으로 집값 잡는 시대는 끝났다. 그래서 부동산 대책도 세금이 아닌 대출 규제와 공급 확대에 초점이 맞춰졌죠. 대표적으로 627 대책이 있습니다. 그런데 집값이 다시 들썩인다면? 시장에서는 이런 말도 나옵니다. 징벌적 세금 부활 가능성 완전히 배제할 수 없다. 특히 다주택자에 대한 중과세, 보유세 인상 가능성도 조심스럽게 거론됩니다. 게다가 627 대책은 맛보기일 뿐이라는 말까지. 남은 부동산 정책 바구니에 세금 카드는 정말 없을까요? 전문가들은 단기적으론 아닐 수 있지만 시장 상황에 따라 언제든 꺼낼 수 있다고 봅니다. 이재명 정부 세금으로 집값 잡지 않겠다는 약속 끝까지 지켜질 수 있을까요? 세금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원베일리 부동산과 상의하세요.